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뿌잉뿌잉 코코코밍 귀엽고 소중한 친구 에그엔젤코코밍 물감 색칠북 준비해봤어요. 사실 물감 못할 것 같아, 번지면 어쩌지? 하면서 살지 말지 고민하다가 제가 또 에그엔젤코코밍 격하게 아끼니까 그래, 한번 해보는 거야 라면서 구입해봤는데요. 오, 이거 그냥 물감이 아니라 약간 파스텔 같은 손에 잘 안 묻는 물감이더라고요. 완전 신기 방기! 가격은 팔천 원인데 진짜 팔천 원 아깝지 않았어요. 페이지 수도 정말 많았는데 다 하지는 못했고 미소, 럭키밍, 지니밍, 키키밍, 멜로밍, 뿌띠밍, 포포밍, 루루밍, 포츠밍, 다시 한번 미소 이렇게 해봤는데요. 음, 그래도 좀 했죠. 그럼 에그엔젤코코밍 물감 색칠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갈까요? <laughs> 첫 번째 색칠은 미소인데요. 제가 번지거나 잘 못 칠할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대박! 이거 잘 번지지도 않고 엄청 잘 칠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미있게 했어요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섞었으면 이런 색이 돼요. 이런 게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요. 참고로 살구색은 주황색이랑 흰색이랑 섞어서 사용하면 살구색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좀 똑똑해 보였나요? 아닌가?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자꾸 만져보는 거야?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니 바르고 한 삼십 초? 조금 더 오버하면 십 초면 진짜 다 마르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두 번째 럭키밍부터는 어차피 금방 마르니까 위치 상관없이 같은 색들 먼저 칠해봤어요.
오늘 했던 색칠 중에서 저는 럭키밍이 가장 잘 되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게 오늘 럭키밍 백 점 주실 건가요? <laughs> 음, 오늘 좀 잘한 것 같은데? 하면서 다시 보니까 꼬리에 파랑색을 안 칠했더라고요. 근데 저 이때까지 입이랑 코 안 칠했다는 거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. 미안해요, 여러분. 세 번째는 지니밍인데요. 여기까지 칠하고서는 얼굴 칠하다가 아 맞다! 럭키밍 생각이 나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파스넷으로 색칠할 때는 파스넷이 잘 칠해지기는 하는데 잘 번지기도 하다 보니까 손에 묻지 말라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칠하거든요. 근데 물감 색칠북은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마음껏 칠해봤어요. 지니밍은 파랑색을 그냥 쓰면 너무 진할 것 같아서 흰색이랑 섞어서 써봤어요. 잘했죠? <laughs> 네 번째는 키키밍이에요. 키키밍은 딱 좋을 것 같은 연두색이 있길래 써봤는데 오늘 준비한 물감 색칠북의 포인트는 물이더라고요. 너무 당연한 건가? <laughs> 이게 붓에 물이 너무 많으면 색이 연해지고 물이 조금 묻으면 진해지다 보니까 그 중간을 딱 하고 찾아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진한 것보다는 연한 게 수채화 느낌도 나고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코코도사는 전체적으로 회색을 써야 하는데 검은색도 얼마 없고 흰색은 더욱 부족해서 칠하지 못했어요. 드디어 올 것이 왔군. 멜로밍은 다 핑크색 계열이다 보니까 색칠할 때 항상 어려움을 주는 캐릭터? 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최대한 흰색이랑 빨간색을 골고루 섞어서 칠해봤는데 음, 어때요? 전체적으로 다 다른 분홍분홍 느낌이 날까요? 나겠죠? 나야 해요. <laughs> 여섯 번째는 뿌띠밍인데요. 절대 귀찮아서가 아니라 물을 갈지 않고 끝까지 쓰면 어떻게 보일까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물을 갈지 않았더니 멜로밍부터는 좀 색이 탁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마지막에 물 보여드리긴 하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약간 기름과 물이 섞인 듯한 모습이 돼요. 이 물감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? <laughs> 일곱 번째는 제가 에그엔젤 코코밍에서 가장 <laughs> 좋아하는 포포밍인데요. 포포밍은 럭키밍하고 비슷하면서도 비슷하지 않은 주황색보다는 노랑색이 많이 들어간 색이라 주황과 노랑을 적절하게 흰색과 섞어서 사용해봤어요. 아니, 리린밍은 도대체 뭐랑 섞어야 하지? 하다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패스하고 루루밍 칠해봤는데요. 물감 색칠북 너무 마음에 들어서 찾아보니까 바다탐험대 옥토넛이랑 안녕 개발개발이 있더라고요. 둘 중에 하나를 한 번 더 해볼까 하는데 바다탐험대 옥토넛이 좋은지 안녕 개발개발이 좋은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더 많은 쪽으로 구입해 볼게요. 많이들 남겨주세요. 루루밍 칠하고 나니까 흰색을 거의 다 써서 흰색을 사용해야 하면 색칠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넘기다가 포츠밍은 얼굴색을 그냥 파란색으로 칠하면 되겠다 싶어서 칠해봤는데 지금은 좀 이상할 수 있지만 뒤에서 다 마른 거 보면 음, 좀 괜찮은데? 하실 거예요. 하실까? 하셔야 하는데? <laughs> 마지막은 미소! 미소는 두 번 칠하는 거라서 이번에는 예시랑 다르게 칠해봤는데요. 사실 파루루 버전으로 칠하려고 했던 건데 도저히 그 느낌을 낼 수가 없어서 그냥 제 마음에 드는 색으로 칠해봤어요. 근데 물감 못지않게 이 붓도 참 신기한 게 작은 부분도 정말 잘 칠해지더라고요. 비록 검은색이 너무 조금 들어있어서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와, 이렇게 만족스러운 색칠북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. 이거 강추! <laughs> 미소까지 끝내고 나니까 물감은 이게 뭔 색이었지? 싶을 정도로 섞이고 물은 말해 뭐해 상태가 되었네요. 오늘 준비한 에그엔젤코코밍 물감 색칠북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마르기도 정말 잘 마르고 색연필로 하는 색칠 공부하고는 또 다른 재미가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는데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또 봐요. <laughs> 또 봐요.